보이지 않는 조용한 바다 깊은 곳에서 갑자기 수면 위로 떠오르며 먹이를 포획하는 범고래. 무시무시하죠. 무기 중에서도 은밀하게 이동하면서 적에게 카운터펀치를 날리는 핵심 무기가 있으니 바로 잠수함입니다. 독일 U보트 유명하죠. 깊은 바닷속을 다니기 때문에 특히 추적이 어려운데, 물론 음파탐지나 센서 등을 활용한 추적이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을 경우에 심해에서 어디를 돌아다니는지 정확하게 알기 쉽지 않죠. 그래서 핵추진 잠수함의 위력이 무시무시한 건데, 이유는 바로 잠항 시간 때문입니다. 이론적으로 핵연료를 교체하기 전까지는 무제한 잠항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한 14년 정도? <laughs> 물론 이 14년 동안 바닷속에 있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일단 잠수함의 승조원들도 사람인데, 그래서 미 핵잠수함의 잠항 기간은 약 90일 정도라고 합니다. 다만 이 디젤 엔진으로 납전지 연료 충전을 위해서 잠수함이 물 위로 뜨는 일은 없다는 거죠. 자, 아무튼 이 긴 잠항이 가능하다는 건데, 핵추진, 이 원자력 잠수함 개발이 불가능한 한국도 잠수함에 있어서는 강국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잠수함을 대한민국의 기술로 직접 설계해 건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그래서 핵이 아닌 다른 기술을 활용해 잠항 시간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무엇일까요?